불렀더라. 아멘. 아, 요즘에 그 직업 중에 그 정리 컨설턴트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 직업이 어떤 거냐면 집이나 어떤 사무실에서 그 어떤 물품들을 정리해 주는 것입니다. 그 정리 컨설턴트 정희숙 씨의 인터뷰를 보니까 그 정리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정의를 내려주는데 되게 인상이 깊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정리는 불필요한 것을 버리거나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물건의 주소를 부여해 질서를 구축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리를 좀 다시 한번 정의를 좀 내린다면, 정리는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것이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아는 것을 말합니다. 저도 이제 이사를 좀 자주 다녔는데요. 이사를 하다 보면 집안에 있는 물품을 정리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 이 물, 물건이 여기 있었네? 아직까지 이걸 가지고 있었네? 그러니까 뭔가 전에 필요해서 버리지 않았는데 계속 사용을 하지 않다 보니까 잊어버린 거죠. 이사를 하려고 이제 짐을 정리하다 보니까 그 물건이 계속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죠. 이 물건을 버릴 것인가, 아니면 계속 가져가게 될 것인가. 이런 경우에는 주로 이제 버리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처럼 이제 우리 인생에도 또 우리 신앙생활에도 이런 정리할 것들이 좀 필요한데요. 사실 우리가 이제 마음이 좀 복잡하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이런 권면을 하죠. 그 집 정리, 방 정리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런 권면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뭔가 방 정리를 하면서 복잡했던 생각으로부터 탈출해가지고 어, 그 생각들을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가지면서 그런 이제 유익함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서 사실 야곱의 가정은 막 완전 뒤죽박죽이 된 상황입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이제 어려움을 겪었고, 사실 야곱은 여기에 반응을 하지 않고 야곱의 자녀들이 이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야곱의 자녀들이 세겜 사람들을 결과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다 심판해서 죽여버립니다. 야곱이 이 소식을 듣고 이제 자녀를 불러서 책망을 하는데요. 그 자녀들의 반응을 보시겠습니까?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일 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자녀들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디나를 창녀처럼 대우하는 게 옳습니까? 이제 따지게 되는 거죠. 이 디나의 어떤 뭐랄까요, 문제를 방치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표시를 합니다. 자녀들은 아버지 앞에서 떳떳합니다.
아버지의 말이 먹히지가 않죠. 아버지의 권위가 작동이 되지가 않습니다. 야곱이 지금 어려움에 지금 처했습니다. 근데 이걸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직접 그 문제를 또 처리하지도 않습니다. 야곱은 오히려 동굴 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사실 야곱은 지금 이 상황에서 굉장히 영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죠. 근데 고난이 찾아왔는데, 고난이 찾아왔는데 이 고난이 영적으로 회복시켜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야곱은 고난에 직면했지만 돌이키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마음이 강팍해졌습니다. 그럼 야곱은 어떻게 회복되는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상반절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신 거죠. 고난 속에 있는 야곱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고난이 우리를 영적으로 회복시켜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 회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고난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우리의 회복은, 우리의 변화는 하나님의 찾아오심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느냐? 하나님의 찾아오심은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결단을 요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정도, 영적 변화를 위한 결단 두 가지 정도를 살펴보기 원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는 것입니다. 과거에 야곱이 형의 어떤 축복권을 빼앗아 가지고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가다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 루스라는 곳입니다. 근데 야곱은 이 루스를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베델은 이제 해석하면 하나님의 집입니다. 엘이 하나님이고 벳이 집이거든요. 야곱이 하나님께 자기가 고향에 돌아가게 되면 베델에 가서 제단을 쌓겠다는 그런 약속을 했습니다. 야곱이 고향에 돌아왔는데 베델로 가지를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지금 베델로 가라고 명령을 하시고 야곱이 순종해서 이제 베델로 이제 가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육 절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야곱이 이제 다시 베델로 갔는데 특징이 뭐냐니까 베델을 베델로 부르는 게 아니고 엘 베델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앞에 엘이라고 하는 표현을 추가됐죠. 엘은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엘 베델은 하나님의 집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야곱은 지금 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영적인 체험을 했는데 왜 다른 이름을 부여하냐는 거예요. 비슷한 이름이긴 하지만 여기에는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먼저 베델을 보게 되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거든요. 그러면 이 베델의 포커스는 집에 있습니다.
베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만나주신 장소죠. 우리 신앙 여정에서 이런 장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어떤 수련의 장소나 그런 예배당이 있죠. 그래서 사실 이런 장소들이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눔을 하거나 어떤 묵상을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셨던 그런 추억들을 떠올리는 것은 되게 유익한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엘베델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엘베델은 하나님의 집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엘베델의 포커스는 하나님의 포커스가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베델의 포커스는 집, 추억의 장소의 포커스가 있다면 엘베델의 포커스는 하나님께 포커스가 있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께 포커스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여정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신앙의 그 장소, 그 은혜의 장소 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라고요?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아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본질은 장소보다는 그 하나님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지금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반복을 통해서 처음에는 그 의미를 잘 몰랐다가 반복을 통해서 그 의미를 제대로 알거나 그 본질을 깨닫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야곱이 이 베델의 반복된 경험을 통해서 더 본질적인 것에 대한 은혜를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상반절 다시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잖아요. 그 창세기를 주석한 그 브루스 왈키라고 한 유명한 교수가 이 구절을 설명하면서 하면서 야곱이 거주했던 세겜과 야곱이 올라갔던 베델은 천 피트 정도의 고도의 차이가 있다고 어, 설명을 하면서 천 피트 정도는 약간 삼백 미터 정도입니다. 약. 그러니까 삼백 미터 정도의 작은 산을 올라가는 것 정도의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 무엇을 강조하냐면 세겜부터 베델까지 이 지리적 고도, 지리를 더 높은 곳을 향하는 것이 지금 포커스가 아니고 영적으로 하나님께 올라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더 높은 곳, 즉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사실 야곱은 세겜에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변화는 일종의 영, 영적인 이동이라고 하는 측면을 강조하는데, 그 아우구스티누스가 쓴 글을 해석한 내용을 보게 되면 그 내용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진리에 대한 앎은 가시적인 사물 가운데서 찾을 것이 아니기에 우리의 영혼의 눈을 내면으로 돌려야 한다. 외부에서 내면으로부터 이동이 첫째 단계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내면 위에 계시는 하나님께 올라가야 한다. 그것이 둘째 단계인 상승이다. 상승은 우리 어떤 영적인 변화 방법을 통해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빛과 사랑을 통해 영혼이 정화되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분을 찾아 위로 향하고 그분을 알 것이다. 여기 두 단계 이동이 있죠. 먼저 외부에서 내면, 내 영혼에 대한 관심으로 변화가 첫 번째 이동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뭡니까? 내면 안에서 아래에서 위로, 즉 상승인데 여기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그 상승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마지막 문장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분을 찾아 위로 향하고 그분을 알 것이다. 이게 핵심인데요. 이거 좀 더 더 쉽게 풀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에게 최고의 행복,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거든요. 우리가 이 행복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올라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 올라간다는 것은 내가 더 하나님을 알고 싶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 그 마음이 생겨서 그런 작동이 일어날 때 우리는 뭐예요? 영적인 상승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이 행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 안에서의 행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른 곳에서 그 행복을 찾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야곱이 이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목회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가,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님께 잘 가르치는 것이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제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가장 행복감을 누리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얼마나 행복한지를 성도님께 보여주는 것, 이것이 저한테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잘 가르치는 건 그 다음이죠. 첫 번째가 안 됐는데 제가 하나님과의 교제하면서 행복하지 않은데 말씀을 잘 가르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게 영적인 건데요. 그래서 제가 이 첫 번째 이 중요한 목표를 항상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 설교 때도 제가 여러 번 이걸 강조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을 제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과 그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누릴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보다 더 좋은, 더 기쁜, 더 풍성한 단계가 있을 텐데 그걸 계속 고민하면서 지금보다 더 깊은 단계로 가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제가 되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행복을 해야 어, 당연히 그 은혜가 성도에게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성도님에게도 마찬가지인 거죠. 성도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하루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 일주일 동안 나의 시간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은 뭔가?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을 묵상하고 그분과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큰 행복인가? 그리고 그 행복을 누리고 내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그걸 나누는 것이 또 하나의 행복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한테 이런 기쁨과 행복이 있는가? 이거를 여러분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지금 성도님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야곱이 세겜에서 베델로 올라가는 것처럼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우린 지금 그냥 수평선을 걷고 있거나 아니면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점검을 해야 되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가 이 행복, 이 기쁨, 이 은혜를 우리가 회복하고 또 우리가 또 남은 한 주간 동안 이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영적 변화를 위한 결단 두 번째는 뭐냐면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야곱과 그 가족들이 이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지 못했던 이유들이 오늘 본문을 보면 나오거든요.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인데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야곱이 이제 외삼촌 장인의 집에 있을 때 그 가족들이 이방 신상을 섬겼습니다. 근데 야곱이 고향에 와서 세겜에 정착할 때도 그 이방 신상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뭘 가지고 알 수 있습니까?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야곱이 그 중간에 사실 하나님을 여러 번 만났거든요. 하나님을 만났어도 버리지 못한 우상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현실이거든요. 우리가 지난 신앙 여정을 통해서 아마 성도님 가운데 버린 우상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우상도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 다시 회복을 하기 위한 결단을 하죠. 그래서 가족들에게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옷을 이제 갈아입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사 절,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우리가 앞에서 봤을 때 야곱이 자녀를 책망했을 때 자녀들은 야곱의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대들었습니다. 그 권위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따졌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야곱의 말에 자녀들이 순종을 해서 자기 가지고 있던 신상들과 귀고리들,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기꺼이 지금 내어놓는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알 수가 있죠. 여러분, 권위라는 것은 영적으로 회복될 때 이 권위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야기를 한다고 전에 앞에 삼십사 장에서는 얘기해도 안 먹혔거든요. 야곱이 영적 회복이 되니까 가정 안에서 이 권위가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 하반절 보니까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옷을 이제 갈아입으라는 거죠. 지금 있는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 사실 여러분, 신약에 오게 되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모사하고 있는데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말씀이 신약에 이제 몇 번 등장하게 되는, 여기서 보면 벗으라는 단어가 나오고 입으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렇다면 어둠의 일을 벗는다는 건 뭡니까? 어둠의 일을, 어둠의 일을 벗는다는 것은 우리가 신학적 관점에서 보게 되면 우리 어떤 정욕, 이런 우리 안에 있는 정욕들을 저항하는 것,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을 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빛의 갑옷을 입는다는 건 뭐겠습니까? 은혜의 수단을 활용해서 그 은혜를 덧입는 거죠. 이것이 이제 벗고와 입자의 행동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내용을 자세히 보면 이것은 일회적인 행동이 아니고 계속된 행동을 요구하는 거죠. 한 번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계속 계속 매일매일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행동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한 주간 동안 은혜도 계속 받지만 우리가 또 뭐요? 세상적인 것들을 계속 채우는 과정을 계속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계속 벗고 입는 이 작업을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 또 어렵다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벗고 입는 이걸 계속 하는 것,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나름 여러 가지 시도도 해보고 해보지만 어떤 믿음의 진보나 또 신앙의 성장에 있어서 굉장히 더디다는 것을 느끼고, 그러면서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고, 그러면서 아, 이걸 매일매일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나? 늘 똑같은 것 같은데, 그래서 안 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 내용을 묵상하면서 되게 위로가 되었던 포인트가 좀 하나 있거든요. 그 말씀을 좀 같이 읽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 십 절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여기 보니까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시는 야곱이라고 하지 않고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겠다고 해요. 사실은 근데 이전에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한번 바뀌었었거든요. 얍복강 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 과정 가운데 야곱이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이 복을 주지 않으면 당신을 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막 간절히 매달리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야곱을 축복하면서 네가 이겼다 그러면서 네 이름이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불려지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좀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한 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전과 이후는 약간 차이점이 있어요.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얍복강 강가에서는 사실 거기서도 하나님 먼저 찾아오신 거죠. 오늘도 하나님 먼저 찾아오셨잖아요. 근데 여러분, 얍복강 강가에서는 야곱은 하나님께 진짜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은혜를 달라고, 복을 허락해 달라고. 그리고 여러분, 그 간절한 매달림 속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해 주셨는데요. 오늘 사실 본문을 보게 되면 야곱은 이전과 같은 간절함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매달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상태는 뭐냐면 하나님이 찾아오지 않으면 결코 회복할 수 없는 영적인 상태였거든요. 그 상황에서 야곱이 결단을 하지만 어쨌든 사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야곱이 이게 이름이 바뀔 만한 그런 행동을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야곱이 나름의 뭔가 돌이키고 우상을 벗어버리고 그런 결단을 하긴 하지만 예전과 같은 그런 간절함, 막 이름을 바뀔 만큼만 하는 그러한 순종의 모습은 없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이 동일하게 네 이름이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이 될 거라는 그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뭘 알 수 있습니까? 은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을 막 찾고 그럴 때나 우리가 하나님을 때로는 찾을 힘조차 없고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되게 무기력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나아가고 싶지만 잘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잘 들어오지 않고 그럴 때나 동일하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일하게 네 이름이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로 불려질 거라고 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위로죠. 왜냐하면 우리는 얍복강 강가에 있을 때의 그 모습보다는 사실 오늘 본문의 모습에 더 가까울 때가 더 많거든요. 우리가 여러분 글 그 얍복강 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할, 씨름할 정도로의 그런 막 간절함과 애절함을 가지고 막 집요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동일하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야곱이라는 이름이 붙잡는다는 거거든요. 야곱은 늘 이 세상을 붙잡았잖아요. 사실 지금도 세겜에서 이 세상을 붙잡느라고 하나님을 붙잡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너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고 네 이름이 이스라엘이 될 것이라는 이 놀라운 은혜를, 축복을 여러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실 이 은혜를 주신 거죠. 우리가 심판을 받기 합당한 존재였는데, 이 죄인이었는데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순결한 신부다. 너는 의인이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이거 아닙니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다. 그걸 지금 우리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내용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지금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은 다시 이스라엘 이름을 얻었지만 그 과정에 너무 많은 걸 잃었습니다. 디나의 아픔을 겪었고 너무나 많은 것을 잃고 나서야 다시 회복을 하잖아요. 사실 우리가 이렇지 않기를 얼마나 바랍니까? 우리가 많은 걸 잃고 그래도 여러분 은혜잖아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지만, 여러분 너무나 많은 걸 잃고 우리가 꼭 이렇게 은혜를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찾아가 하나님 앞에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꼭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많은 걸 잃어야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고 그렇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를 경험해가는 것, 이, 이거를 우리가 좀 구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같이 우리가 함께하는 이 기도의 이 시간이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서 경험했던 그 엘베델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찬양을 좀 같이 하면서 창조의 아버지 이 가사를 좀 묵상하면서 같이 한번 이 가사가 우리 기도 제목처럼 같이 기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창조의 아버지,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어 택하신 세대 일으키 이 땅을 고치소서.
이 땅을
주의 크신 능력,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 주사,
성령의 기름 부어주
이 시간 이 시간 임하소서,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향에 그 빛 비추소서,
열방향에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향기 머무소서.
열방의 통치자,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리라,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승리하리,
교회는 승리하리.
우리를 돌아보사,
우리를 돌아보사,
우리의 소원입니다. 강건케 하소서,
강건케 하소서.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빛의 갑옷을 입고 승리케 하옵소서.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향기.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 영결, 주 영광 여기 임하사, 간절한 마음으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향기 머무소서. 이 시간 한번 같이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개인의 골방으로 나아갈 때, 이 교회당을 향해서 올 때, 여러분, 이것이 그냥 지리적 이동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영적 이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개인의 골방이나 예배당이 단순히 그 공간에 와 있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는 시간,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내 하루 가운데, 내 한 주간의 삶 가운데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행복, 그 기쁨을 찾을 때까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기도할 수 있도록, 말씀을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더 깊이 기도하고 싶은데, 더, 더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하나님 잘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야곱에게 찾아와 주셔서 야곱이 회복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가운데 더 깊은 하나님의 터치와 만지심을 통해서 더 깊은 묵상과 더 깊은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어떠한 행복보다 더 깊은 영적인 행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더 하나님을 향해 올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 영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